요즘은 그 앞머리에 K가 붙으면 뭐 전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나고 우수한 분야가 아닐까 싶은데 이 과학수사 분야도 K-과학수사가 세계적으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이 몽골에 우리 과학수사 기법이 수출이 돼서 미제 사건이 해결이 됐다고요.
맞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에 몽골의 어느 주에서 어떤 여, 여자, 여자아이가 십삼 세 소년인데요. 어, 실종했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예.
아주 대규모 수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찾지를 못하고 결국 미제 사건이 돼서 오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경찰은 B씨를 강력한 용의자로 추측을 했었어요. 뭐 전과도 있고 이래서. 근데 뭐 증거를 찾기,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계속 흘러갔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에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우리 국과수가 거기 가서 그 당시에 발견된 그 인근에 유괴, 유해 그 뼈 같은 게 발견이 됐는데 그 골뼈를 안에 디엔에이 추출하는 기술을 우리가 알려주고요. 그래서 몽골 국과수에서 그걸 추출을 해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기술을 이제 전수를 한 거죠.
예.
그래서 이 뼈가 그 아이의 뼈라는 걸 확인을 하고 디엔에이를 확인을 하고, 근데 그 위치 자체가 그 B씨가 움직였던 오토바이 그 장소 그 근처이기 때문에 결국은 B씨한테 자백을 받아내고요.
아.
B씨는 미성년자 뭐 강간살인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게 했던 그런 사건입니다.
예. 이 몽골 소녀 실종 사건은 이제 유전자 감식 기술이 대표적으로 이제 수출이 됐던 사례인 것 같고 이 외에도 이제 마약 분석이라든가 디지털 분석 등 다양한 기술이 몽골에 전수가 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국제 원조를 많이 하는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공적개발 원조 사업의 일환으로 몽골에 그동안 갖고 있던 기술 세 가지를 전수를 해줬어요.
아,
그게 바로 이제 유전자, 그다음에 마약, 디지털 분석 기술입니다. 이 세 가지인데 사실 몽골은 아직도 우리보다는 수사 기법이나 기술이 발전하지 않아서 이 기술이 도입된 이후에 유전자 분석 처리량이 원래는 일곱 배 정도가 급증을 했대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속도가 느렸던 거죠. 분석 기간이 한 번 맡기면 십오 일이 걸렸던 거예요. 근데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면서 우리나라가 그걸 전수해주고 도입하면서 이 기간이 오 일로 단축이 되다 보니까 더 많은 양의 의뢰가 계속 들어오게 된 거죠.
음,
이 수사 역량이 그만큼 발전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제공한 이 기술을 통해서 범인도 잡아낼 뿐만 아니라 이 성과가 계속 늘어나니까 몽골에서 어떤 결정을 했냐면요. 국립과학수사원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몽골에. 이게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만들어진 건데 팔십 년 만에 수사 역량이 늘어나니까 이걸 청으로 승격을 시킵니다. 그래서 지금 국립과학수사청으로 승격하는 일까지 벌어졌다고 하니까 우리가 국제 원조를 통해서 어, 지원한 기술이 결국 몽골 사회의 수사에 대단히 큰 성과를 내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우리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설립이 천구백오십오 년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칠십 년이 됐는데 그 세월 동안 과학수사가 정말 비약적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 하나만 꼽아보면 영화 살인의 추억으로도 유명한 바로 이춘재 사건이 아닐까 싶은데 초기에는 기술이 없어서 찾지 못하던 진범을 실제로 찾아낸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 그 영화들 다 봤지만 그 남은 디엔에이를 엉뚱하게 하다가 다 잃어버리고 막 했던 그런 게 살인의 추억인데 실제로 국과수가 그만큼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해서 이천십구 년입니다.
예.
디엔에이를 확인하고 이춘재, 화성 연쇄 사건의 그 범인을 이춘재로 특정을 합니다. 어떻게 했냐면 그 디엔에이가 남아 있었는데 디엔에이 중에 아주 소량을, 소량으로 한번 써먹으면 끝날 게 그를 이게 증폭을 시킵니다. 그래서 증폭을 시켜서 나중에 계속 이 디엔에이 검사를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들을 증폭을 시키고 또 마커라고 있습니다. 원래 마커가 한 세네 가지 그 특성 세네 가지 정도밖에 구별을 못했는데 이후에 우리 기술이 발전을 해가지고 이십 개까지 구별이 가능합니다. 증폭 기술하고 마커가 늘어난 거, 요것을 이용해가지고 사실은 이번에 사실 이춘재가 처제살인 사건으로 본인이 복역을 하고 있었는데 나머지 그 디엔에이 발견됐던 거를 증폭을 못 시키고 있다가 증폭시키고 대조하다 보니까 발견한 겁니다.
예.
이춘재 입장에서는 이걸 부인할 수도 없는 거거든요. 결국은 그, 그 미제 사건이었던 이춘재 그 화성 연쇄 사건을 이 디엔에이 분석 기술로 어, 하게 해결하게 된 그, 그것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가 또 하나 잘하는 과학수사 중에 하나가 바로 지문 감식이라고 합니다.
네.
특히 이천사 년에 이 서남아 쓰나미 당시에서 현장에서 가장 빠르게 이 신원을 파악해서 이거는 뭐 에프비아이가 이 기술을 배워가기도 했다고요.
사실 쓰나미 현장이라면 물에 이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지문 같은 것들이 이게 막 부풀어 있어가지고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도 저기에 이제 파견이 됐었는데 다른 나라는 가면 이제 시신을 하면 건지면 음. 예를 들어서 지문을 말린다고 뭐 드라이기 같은 거 사용하고 이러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특별한 방법들을 이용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 고온 습열 처리법이라고 하는데요. 한, 바로 이제 고온에 그 온도가 있는 온수에 넣고 그래서 탁 증폭을 시킨 다음에 삼 초 정도 담가다 빼면 단백질이 다 굳, 굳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검은색 어떤 뭐 물체 같은 걸 해가지고 이 지문들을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것, 이걸 통해서 많은 시신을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확인하니까 사실 FBI도 놀랐다고 합니다.
음.
야, 이 한국 팀 배워야 되는 거 아니냐. 금방금방 저를 찾아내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의 그 한국 기술, 과학 기술이 아주 전 세계적으로 모범이 됐던 그런 사례입니다.
예.
그 이 밖에도 지난 칠십 년 동안 그야말로 많은 과학 수사를 통해서 다양한 성과들을 거둬왔는데 대표적인 사례들 좀 몇 가지만 더 소개해 주시죠.
몇 가지만 얘기하면 아주 유명했던 서래마을 그 영아 살해 사건, 이게 이천육 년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음.
그러니까 프랑스인 부부가 우리 아이를 살해해 놓고 이제 갔다가 이제 아이를 발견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아이들이 누구 아이냐, 그 디엔에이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프랑스에서 안 믿었어요. 우리가 확인을 너무 빨리 해오니까. 근데 우리가 그때 어떻게 확인해? 유전자를 채취를 하는 방법에서 예전에 썼던 뭐 칫솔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유전자를 빨리 채취를 했고요.
음.
그 부모를 확인한 다음에 아이 디엔에이하고 이 분석해서 비교를 했는, 분석했던 건데 프랑스에서 안 믿었다고 해요. 뭐 지금 한지 얼마 됐다고 벌써 찾아냈느냐라고 했는데 우리가 설명을 하고 하니까 이제는 어, 한국 기술 맞다, 대한민국 기술 맞다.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그 부부가 살해했다고 자백했던 사건.
예.
이것도 한국의 과학기술로 확인했던 거고요. 이 캐나다 법의학자 상대로 케어손 걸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음.
만삭의사 부부 어, 부인 살해 사건 관련해서도 이 캐나다에서 어떤 의사가 그 관련된 얘기를 하고 뭐 논문을 많이 썼던 사람인데 자신의 어떤 뭐 논문이나 이런 걸 근거로 해가지고 어, 넘어져서 사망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는데 우리 국과수에서 어떤 목조름에 의한 살인 사건이라고 뭐 울혈 같은 걸 피 같은 걸 발견했던, 그래서 외국보다 우리가 더 기술이 뛰어나다 인정받았던 그런 사례들입니다.
아, 예.